만수야! 만수야! 이놈이 해 넘어간디 어찌 안 들어온다냐? 아이, 만수야! 그만 놀고 들어오란께! 저녁 먹어야지!
네, 엄마, 갈게요.
해는 지고 어두워져 가면서 동네 아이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가고 있네요.
나도 저 애기들처럼 돌아갈 집이 있다면, 내 이름을 불러줄 엄니가 있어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에. 엄니, 배가 고파요. 우리 엄니 어디 있어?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버렸는디. 아유, 배고파. 엄니, 보고 잡소. 배가 무지하게 고파보여.
밤새 하얀 눈이 쌓였네요.
추워. 어메, 추운 거. 아유, 오늘은 어찌게 해서라도 밥을 얻어 먹어야 할 건디. 아이고, 온 삭신이 떨리고 춥네. 이제 힘도 없단께.
먹새야, 장터에 싸게 가서 술 받아오고, 언년아, 뭐하냐, 밥 해놨으면 고기 좀 굽고 파전도 빨랑빨랑 부쳐놔라잉.
오늘 또 부자 대감집에 잔치하는구만. 아우, 냄새 좋다.
워메, 벌써 손님이 와버렸다냐? 누구셔?
에? 거지 나사로 아니여?
아이고 나리, 찬밥이라도 한 숟가락만 주시오.
어시여야? 아침부터 재수없게 또 와불었냐? 좋말할 때 썩 꺼져버려라잉?
아따, 뭐짠 주시오. 나 며칠을 굶어버렸어라.
아따, 이 더러운 거지 새끼 참 징하구마잉. 우리 주인 나오기 전에 싸게 싸게 꺼져버려야?
아이고 나리, 저 밥 한 숟가락만 주시오.
아따, 시끄럽네. 어째라고 소란스럽다냐? 금방 손님이 올 텐데.
나으리, 밥 한 숟가락만 주시오.
아따, 이 거지가 아침부터 와버렸네. 아직도 안 뒤지고 살아버렸냐? 자꾸 동냥을 줬싼 게 저라고 사는 것이란게. 아야! 쪽박을 콱 볼바갖고 쪼개버려라.
아, 예, 알겠어라, 주인 나리. 너 우리 주인 나리 말씀 들었제?
아이고 나리, 살려주십시오.
아이 더러운 새끼야, 뭐할라 또 왔냐? 오지 마라 안 하디?
아이고.
뒤져라, 뒤져, 뒤져 이놈아. 빌어먹을 놈 새끼 죽도 안 하고마이. 에이씨.
개들이 와서 거지의 상처나고 헐은 몸을 핥고 있네요.
아니, 저기 쓰러져 있는 게 사람이 아닌가? 저놈 개들이 저리 가지 못해! 이봐요! 이봐요! 정신 차리세요!
그런데 누구세요? 먹을 것 좀 있으면 좀 주세요.
우선 이거라도 드세요.
고맙구마이라. 선생님은 그란디 누구요?
이제 정신이 좀 듭니까? 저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고맙습니다. 천국 선생님, 천국이라고 하셨어요. 그곳은 어떤 나라다요?
천국은 눈물이 없고요, 배고픔도 없고 병든 자도 없답니다. 뿐만 아니라 슬픔도 죽음도 죄도 악도 없는 그런 아름답고 행복한 나라랍니다.
세상에 그런 나라가 있다고라오.
저도 그런 나라에 살고 싶은디, 그란디 나 같은 소망 없는 거지는 안 되겠지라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곳은 죄를 씻어 의롭게 된 자면 신분이 어떻든 누구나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죄를 씻어 의롭게 된 자라고라오. 그란디 그런 일이 어떻게.
죄를 씻어 천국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 좋은 천국 가고 싶지만 그것이 가능하겠어요? 저는 몸도 씻지 못해 더러운 거지가 어떻게 죄를 씻을 수 있겠으라오.
예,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짓는 능력은 있어도 죄를 씻어 깨끗하게 하는 능력은 없답니다. 어떤 사람도 자기의 죄를 스스로 씻는 자는 없는 것이죠.
아니, 그러면 그 많은 죄를 어떻게 씻어보여?
그래서 하나님이 씻어주시는 거지요.
그러면 이 소망 없는 거지의 죄도 씻어준답니까?
물론이죠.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아니, 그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거지의 모든 죄를 피 흘려 씻으신 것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십자가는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는 사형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드님께 참말로 감사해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성령으로 역사를 하사 구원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천국 선생님, 참말로 고맙소.
아니, 왜 그러십니까? 어서 여기 엎이세요.
아니어라오, 천국 선생님. 전 지금 허벌나게 행복해보요. 천사들이 오고 있어라.
천국에 가시면 우리 꼭 남쪽 가운데 문에서 만납시다. 꼭 만납시다.
이야, 황금길이네.
거지는 세상에서 구걸하며 소망 없이 고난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목사님을 받을 수 있게 했고 천국을 갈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여 마침내는 죄를 씻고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행복하게 갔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죽습니다. 한편 거지를 문전박대했던 부자는
아하하하. 아이고, 이게 누구여? 박대가 많이셔. 아따 이라고 귀한 걸음을 다 해주시고. 자, 여기 앉아보시오. 아, 김가도 왔는가? 아이고, 학거리 유대가 많이시오. 이번에 땅값이 많이 올라붙다면서 한턱 내야겠어. 자, 미리 앉읍시다. 자, 차린 것은 변변치 않소만 맛있게들 드시고 즐겁게 놀다들 가시오. 자, 아그들아, 뭐더냐? 풍악을 쫓아 울려불자.
알겠시오.
옹해야 옹해야 어절시구 저절시구 잘도 한다 옹해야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너는 처자 나는 종가 서로.
워메, 서양 코쟁이 옷 입고 네코타이 메고 희한한 손님이 오셔붙네. 근데 누구시오?
네, 주인장을 좀 만나뵈러 왔습니다.
워메, 변사 또 잡아가려고 암행어사 이몽룡 온 것 같구만이라. 어째 내 가심이라고 떨린다요? 쪼까 기다려보쏘.
아, 나가 이 집 주인인데 댁은 니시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아, 그란디 여구는 무단디 와버렸어?
영감님과 여기 모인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려고 왔습니다. 10분만 기회를 주시면 죄를 씻어 천국에 가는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기회를 내주십시오.
원매, 나가 초장에 어떤 거지 새끼가 나타나 버려갖고 일진이 요상할 거라고 생각은 했는디, 아, 급기야는 천국 거지 새끼까지 와버렸네. 왔다, 참말로 한장 해불겠네. 아그들아, 여기 쓰레기 안 치우고 뭐더냐? 얼른 치워버려라이.
영감님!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하여져 있습니다. 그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엄마? 시방 무슨 소리 한단가이? 아, 사람이 뒤지면 그것으로 끝나불지. 무슨 헛소리를 한단가. 썩 꺼져부셔. 잔칫맛 떨어져 본 게 성가시럽게 하지 좀 마시란 말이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습니다. 죄를 씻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모두 지옥에 갑니다. 죄로 고통을 하시는 분은 아랫마을 교회로 오십시오.
원매, 뭔 놈의 소리를 저라고 질러본다냐. 고막 터져불겠어. 아, 그란디 어째 가심이 이라고 눌려본다냐. 아그들아, 뭐더고 자빠졌냐. 천국 거지 새끼 잡아 끌고 나가버려라. 이? 아이고 가심이야.
너 일로 와. 요 봐라. 빨리 안 나가냐? 얼른 나가야. 얼른 나가랄게.
죄인은 결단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지옥으로 갑니다.
아따, 징합네. 나가 잔치를 겁나게 해불었는디 오늘 같은 희한한 불청객 잔치는 처음이란 게 죄송하요.
자, 그런 의미에서 분위기도 한번 바꿔불고 내가 한 곡 뽑아볼란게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 자, 그러면 박수 한번 쳐보시오. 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아싸!
달로 작은 기운하리라.
아싸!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공자님도 맹자님도 아이고 어메 우찌 가슴이라 갑자기 어우 답답해. 날 좀 살려줘. 오메 어찌라고 아프대야.
주인님, 어째 그러시오? 이건 뭔 일이단가이? 노세 노세 하시다가 안 오시고 대체 이것이 뭔 일이오? 워메, 너는 어찌 그리 이창만 내시오? 주인님! 아이고, 입에 거품 물고 난리구마이. 참말 큰일 나버렸네. 아, 주인님! 주인님!
여보게 김가네, 소식 들었는가?
뭔 소식?
아, 글쎄 부자 영감이 그 병원으로 가다가 심장마비로 죽었다 하더만.
워메 워메 그랬단가? 어찌 그래 쉽게 가버렸단가? 아, 그렇게 천년만년 살 것처럼 참 대단했는디 참 허망하네잉.
그런게 말이세, 그놈의 부자 영감 천하가 다 지 것인 양 허세를 피우고 그 마음을 그렇그럼 교만하게 하더만.
그랬제? 응.
그렇게 가본졌네잉. 아, 글쎄 그 아랫마을 목사 양반을 개끌듯 끌러가지고 쫓아냈다 하더라고.
워메.
아, 그러다가 뭐 가심이 눌린다고 했다더만.
응.
그러고는 자기가 뭐 분위기를 바꿔본다고 아, 노래를 부르다가 그만 쓰러져 버렸다네 그래?
아, 그게 천벌을 받은 거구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모름지기 사람은 겸손해야 하는 법이구만. 아, 안 그런가 조가네?
그럼.
아이고, 아이고,
길 떠난다.
아이고,
길 길 떠난다.
결국 거지도 죽었고 부귀영화 누리던 부자도 죽었습니다. 과연 죽어서도 거지는 거지로 부자는 부자로 사는 걸까요? 하나님은 사후세계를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엄마, 어째 이렇게 사지가 연탄불 위에서 오징어가 꼬이듯이 꼬여본다냐? 엄마, 뭔 놈의 사우나가 불구덩이처럼 뜨거워본다냐? 여보시오, 목욕탕 주인, 온도 좀 내려주시오. 안 되겠네. 나가야 쓰겠네. 문이 어디야? 엄마, 문이 없어야. 환장하겠네. 야, 이놈들아! 사람 다 죽어. 문을 열어보란께. 문 좀 열어보라.
안녕, 나의 친구.
당신은 무엇이여?
나 바로 너의 친구이자 널 지옥으로 모시고 온 마귀님이지. <laughs>
원매, 뭐? 마귀라고 해? 그러면 얘가 지옥이란 말이야? 이게 뭔 소리야? 아마도 꿈이겠지. 그럴 리가 없구만이라. 지옥에 올 만큼 그러고 나쁜 놈은 아니라. 나가 친구들을 얼마나 즐겁게 해줬어.
그래, 언젠간 너희 집에 목사가 찾아왔었지. 사실은 그때가 너에겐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였었다. 나에게도 또한 마지막으로 너를 속이는 절호의 기회였던 것이야. 그런데 너는 다행히 내 편을 들어주었어. 내가 넣어준 생각을 그대로 잘 받아주었단 말이지. 그래서 나는 내가 지시한 대로 그 목사를 쫓아냈던 것이야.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넌 듣지 못했어. <laughs>
무엇이라? 그러면 그 생각이 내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넣어준 마귀 생각이었어라. 와, 엄마, 나가 속아버렸네.
나가 교만하고 강팍한 것이 화근이었단께. 웜마, 인자 어찌하스까이. 으아, 으아, 뜨거워.
<laughs> 이제 안으로 들어갈 시간이구나. 가자!
안 돼, 싫어, 안 들어가. 내가 완전히 속아버렸구만. 입구도 이라고 뜨거운디 안으로 들어가면 나는 꼬실라져 버린단께.
죽기는 왜 죽어? 이곳은 다행히도 죽지 않는 영원의 세계의 지옥이란다. 어서 들어가!
안 되라, 안 돼야, 안 돼야.
들어가란 말이야!
으아! 어, 뜨거, 어, 뜨거. 오메, 오메 뜨거운 거. 나 좀 살려주쇼. 어, 뜨거, 어, 뜨거. 너무 뜨거워서 진짜 미쳐불겠네. 오, 목도 타불고. 오메 징한 거. 아, 뜨거, 아, 뜨거. 당신은 아브라함, 우리 조상의 아버지 아니시오? 그러고 자네는 우리 집에 밥 얻어 먹으러 왔던 그 거지 나사로 아니여? 아브라함 아버지여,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입에 넣어줘 보시오. 내가 목이 타서 죽어불겠소. 아이고 뜨거워라.
그럴 수 없느니라. 너와 나 사이에 큰 구렁이 있어 너에게 갈 수도 없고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느니라.
뜨거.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 뜨거. 그럼 내 마지막 부탁을 요것 하나만 들어줘 보시오. 나한테는 5명의 형제가 있어라. 그놈들은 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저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믿도록 좀 제발 좀 도와줘 보시오.
어리석은 부자야, 그들은 그곳에서 목사님들과 구원받은 성도들이 전도할 때 복음을 받아들이면 되느니라.
아, 안 된단께라. 우리 형제들은 절대로 안 들은단 말이오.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복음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사람이 살아나 믿으라고 해도 믿지 않을 것이야.
아이고, 아이고 뜨거워라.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이 지옥. 아, 뜨거워. 뼈와 살이 타들어가는 이 고통. 제발, 제발 저에게 물 한 방울이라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곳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그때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죄사함을 받았어야 하는 건데, 아, 뜨거워. 죄의 삯은 반드시 사망이구나. 으아!
부자는 자기 생각을 믿었던 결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 품에 안겨 참 안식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수양에 참석하신 여러분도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 앞에 마음을 열어 구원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